안녕하세요, 돌리남입니다. 이번 포인트는 무의도 초입에 큰무리 선착장 옆으로 들어가는 무의대교 공영주차장 쪽에 차를 대시고 들어가는 포인트고요. 포인트 위치는 여기 그 옆에 이쪽이 포인트고요. 여기서 이제 캐스팅을 하셔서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 되고, 이쪽에도 쭈꾸미나 갑오징어가 나오거든요. 여기가 진입하는 게 좀 헷갈리실 수가 있거든요. 무의대교 공영주차장 찍고서는 오시면 됩니다. 그럼 이쪽으로 안내를 해줄 건데, 여기서 차를 대시고 여기로 가셔가지고 사람이 없으면 이 슬로프에서 하시거나, 만약에 사람이 많다 그럼 옆쪽으로 가서 이쪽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시면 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하루 주차는 주차비가 4,000원인가 될 거예요. 그거 주차비 있는 거 염두에 해두시고 오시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가 있거든요. 이쪽 주차 차단기가 있는데 여기 지나서 이렇게 오셔갖고 여기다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무의대교 밑에 쭈꾸미 갑오징어 포인트를 알려드렸고요. 또 다른 또 좋은 포인트들 계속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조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